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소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현수막을 걸고 이제 이 거리 선교를 하거든요. 찬양하고 참여하실 분들 한두 명만 있으면 제가 이 버스킹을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이 노래가 안 돼버리니까 이 버스킹은 안 되고 팀이 좀, 좀 버스킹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하고, 현수막을 걸고 한기총 앞에서 정말 진짜 교회가 어떤 교회냐고 제가 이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신대 가서 했고 총신대 가서 했고, 어 이제 다음 주 좀 시간 되면은 제가 이제 감리교 감신대학교 가서 하려고 그래요. 가면 이 교훈이 있어, 교훈. 교훈이 돌비에 새겨놓은 게 있거든요. 아니면 게시판에 있든가. 그 앞에 가가지고 진짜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이 대학교 총장님 대답해 주세요. 제가 좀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그런 유튜브 볼 겁니다. 아주 참 여기서 가지고 이런 거친 말 하면 안 되지만 우리 인간적인 말로 하면 맥살을 쥐고 진짜 똑바로 대답해보라 제가 그럴 거예요. 예. 다짐을 하니까 신이 나요. 근데 마음만 하고 있는데 아직 완전히 제 입으로 제 귀에다 대고 너 해라 해라 이러니까 제가 가서 해보니까 재밌습니다. 음, 이창수 집사님 알죠? 음, 위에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 일요일교회를 아주 그냥 그 이제 앞으로 두고 보세요. 김삼환 목사님은 언제 이러이러한 말씀, 저 제목으로 말씀하는데 그게 왜 틀렸는지 제가 성경으로 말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김삼환 목사님 그 명성교회 앞에서 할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제가 직접 같이 하자 말을 못 하는 겁니다. 이건 진짜 싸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사님은 같이 계속 자고 몇 년 동안 같이 예배 드리고 이러지만, 제가 거리 선교할 때 우리 재림 성도님들하고 씨뿌리 하거나 이 문서전도 할 땐 저는 가요. 그렇지만 제가 하는 방식으로는 여러분들을 초대를 못해요. 굉장히 거친 일입니다. 아주 대놓고 저건 싸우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교회는 진흙탕에서 개싸움하는 그런 걸로 비치면 안 돼요. 그런 건 개신교에서 개혁한 저 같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윤건수 목사님 아시죠? 예, 그분 연세도 있고 이랬는데 저, 저처럼 하자고 제가 못 꺼내요. 네. 네, 이건 제가 특별해서가 아니고, <clears throat> 음, 굉장히 아주 좀 각오를 하는, 예, 그런 거기 때문에 위에서 좀 기대해 주시고요. 금년에는 뭔가가 될 것 같아요. 뭔가, 왜냐하면 그동안 저를 보고 아주 그냥 따라다니면서 욕을 하던 사람이 요새 안 그래. 예, 이 뭔가 눈치를 챈가 봐요. 예, 그래서 어떤 금년에는, 예, 예, 어떤, 음, 그걸 있지 않겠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주 직접 아주 가서 싸우는, 뭐 가난해서 그 정복할 때 그냥 뭐 가서 꽹과리 치고 춤추고 같이 놉시다 했겠어요. 그냥 때려 빠수고 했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는 안 되고 말로, 말씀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데 한 두세 명 정도만 의기투합하면 정말 소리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서 지금 파수꾼의 나팔을 부는데 전 이런 각오를 할 수 있는 분이 우리 이 재림, 저, 저 개신교에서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기, 기대해 주시고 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같이 듣고 싶은 말씀이 뭐냐. 음, 안식일이 맞다, 일요일이 맞다, 영원 불멸설은 틀리다, 그건 뱀의 사상이다. 이런 그 성소제도라든가, 에, 노전비 또 조사심판, 우리 재림교회에서 붙들고 있는 진리, 이 진리는 정말 보존하고 목숨을 지켜서 수호해야 되는 아주 어, 뭡니까? 진리 중에서 이 알맹이들이죠. 근데 여러분, 일요일 교인들한테는 그렇게 말해가지고는요, 그거는 코끼리 다리 하나 만지고 서로 주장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게 맞다고 하니까. 근데 일요일 교인이 아니고 비기독교인들한테는 얼마든지 그게 되는데, 문제는 일요일 교인들은 일요일을 성일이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아무리 얘기해봤자 그게 안 돼요. 여러분들의 수고에 대해 제가 소금 뿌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문제는 개신교에서 개혁한 저 같은 사람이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아예 근본적으로 그 머리를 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당신들이 믿는 예수가 당신들이 손가락질하는 이만희 교회 예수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안상홍 교회 예수하고 감리교 예수하고 뭐가 다르냐, 어떻게 다르냐 이거예요.
일요일 주일 성수론이라든가 사도신경이라든가 또 영혼불멸 사상 이런 거 가지고 이단의 기준이라고 말을 하면 당신들이 재판관 노릇하는 것이고 당신들의 사람의 말로 지어낸 그 말들이 진리라고 거짓말하는 것이다. 그러니 그런 거짓, 그런 거짓말 말고 정말 장로교 예수, 감리교 예수, 성결교 예수, 명성교회 김삼현 목사님이 말하는 예수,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말했던 그 예수가 이만희교, 안상홍교 예수하고 어떻게 다르냐? 그걸 말해라 이거예요. 그걸 제가 말할 수 있어요. 코로나 삼 년 동안에 아주 근본적인 것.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을 증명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금년 한 해는 이 부분에 아주 집중해서 당신들의 예수가 성경이 말하는 예수가 아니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에 의한 예수가 아니고 사람들이 쌓아올린 당신들의 교단의 교리에 의한 예수다. 따라서 당신들의 예수는 다른 예수다. 이렇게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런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음, 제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십자가의 도, 생명의 도를 사모하는 자, 이렇게 정해봤습니다.